오늘은 또 다른 어, 테스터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조명 하시는 분들한테 어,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요즘 많은 교회나 이제 공연뿐만 아니고 교회에서도 엘이디 조명을 다 설치하잖아요. 엘이디 조명은 이제 따로 뭐 dimmer pack이 필요 없고 엘이디 조명 자체 내에 dimmer가 있고 뭐 moving 조명도 그렇고 칼라 change하는 조명들도 그렇고 다 이제 디엠엑스로 연결을 다 하잖아요. 저희가 이제 공사를 하게 되면은 어, 이럴 때가 있어요. 제가 만일에 예를 들어서 교회 공사를 하는데 조명을 달 때 조명을 뭐 사십 개, 오십 개 엘이디 조명을 이제 무대 조명을 다는데 무대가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조명을 다 달 때가 있어요. 미리 조명을 다 달면은 testing을 못 하잖아요. 왜냐면 뒤에 front of house 그 조명 컨트롤하는 그 부스가 아직 안 만들어지고 그냥 지붕 공사만 먼저 끝내려고 하는 거거든요. 이제 리프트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으니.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조명들을 다 미리 설치를 다 하고 어, 케이블을 다 하고 나서 미리 이렇게 testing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. 제가 내려오기 전에 testing하고 대충이라도 이렇게 focusing을 좀 이렇게 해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 놓는 게 아니고 다 전기 들어오고 케이블이 제대로 다 연결되는지 확인도 하고 싶고, 그리고 대충이라도 focusing을 해서 무대 들어오고 공사가 다 끝나고 나서 마지막으로 다시 focusing을 할 때는 시간을 save할 수 있도록. 왜냐면 이제 리프트가 있을 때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저희가 구입한 게 이 DMX 테스터입니다. 이거는 제가 그냥 펠리컨 케이스에 갖고 다니는 건데요. 이 DMX 테스터기는 어, 조명, 요즘에는 이제 많은 교회분들이 조명 컨트롤 할 때 이제 컴퓨터 소프트웨어로 많이 하잖아요. 아니면은 진짜 큰 조명 믹서가, 조명 콘솔이 있던가 컨트롤러가, 아니면 작고 그다음에 컴퓨터 base로 되는 DMX 컨트롤러가 있던가. 근데 이거는 handheld입니다. <laughs> 이게 어디 거냐면요. 뉴 디지털, NuDelta, 아 죄송합니다. NuDelta Digital에 나오는 DMX 테스터기인데요. 이거 제가 링크를 그 여기 유튜브 아래 여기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Description에다가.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건전지가 구 볼트 건전지가 들어가고요. 조명을 다 설치해서 한쪽에서 이제 콘솔에서부터 오는 쪽이 있잖아요. 그 DMX 어, 오 핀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저는 항상 여기 갖고 다니는 게 삼 핀에서 오 핀 아답터도 갖고 다니거든요. 그래서 오 핀입니다. 그 따라오는 거는. 그러니까 아답터도 꼭 챙기셔야 돼요. 그래서 삼 핀에서 오 핀 아답터 껴 끼던지 아니면 이게 오 핀이면은 그냥 오 핀을 껴가지고 이 파워를 키시면은 어, 일 번 DMX 일 번에 예를 들어서 ellipsoidal이 리코가 하나 DMX 일 번에 있다. 그러면은 send address 일 누르시고 레벨을 아 address 잠깐만요. Clear하고 address 일 그 다음에 그 full 하면요. 그리고 엔터 누르면은 address 일이 그 백 퍼센트 다 켜지게 돼요. 그리고 clear 시킨 다음에 만일에 이쪽 무대 왼쪽을 비추는 게 일 번부터 오 번이다. 그러면 일 through five full 하면은 일 번부터 오 번에 DMX 일 번부터 오 번에 연결된 모든 조명이 다 백 퍼센트 켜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이거를 제가 리프트에 갖고 올라가서 케이블에 꼽으면서 제가 testing을 하면서 focusing을 하거든요. 안 그러면은 아래에 있는 assistant나 같이 일하시는 분한테 이거 드리고 그냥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다 full로 해주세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일 through eight 한 다음에 full로 누르시면은 다 켜져요. 그럼 그 키가 다 되는지 그럼 확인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focusing도 대충이라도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maintenance 할 때도 어, 도움이 많이 돼요. 왜냐면은 다 이제 설치되어 있는 교회에 가서 콘솔은 보통 이 층이나 삼 층 그 뒤에 콘솔실에 있고, 저희가 이제 조명 한두 개만을 testing하고 싶을 때 거기에 가서 사다리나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거기에 있는 DMX 케이블을 빼서 여기다 꼽은 다음에 눌러서 testing 할 수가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명 DMX 정말 간단한 소형 믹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조명 DMX 컨트롤러라고. 구 볼트로 되고, 하나는 제가 이거 써 보니까 네 시간인 여덟 시간 정도밖에 안 가는 것 같아요. 이 건전지가 그렇게 오래 가지가 않아요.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, 그러니까 건전지를 항상 엑스트라로 한두 개 더 갖고 다니시면 되고, 근데 뭐 여덟 시간 동안 계속 켜놓을 일은 거의 없으시니까 testing할 때만 가끔 쓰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이거 제가 DMX 그 테스터기, 아주 작은 DMX 그 믹스 DMX 컨트롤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